안녕하세요. 집산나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한개동으로 20층 총 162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파트 99세대, 주거용 오피스텔 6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2층까지 자주식 주차 세대당 한 대씩 가능한 현장이고요. 현재 여기는 생애 최초가 아니신 분들도 실입주금 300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기존 분양가보다 약 1억 정도 인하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2억 중반부터 분양가 시작이고요. 위치도 주안역에서 도보 5분이면 오실 수 있는 역세권에 속해 있습니다. 인근이 생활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권도 아주 편리한 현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집산나 출발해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우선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 정남향 세대이기 때문에 채광 너무 좋습니다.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도 너무 좋은 현장이고요. 위에 보시면 오물형 천장으로 안쪽에 매립 무드 등 들어가 있네요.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는 3800 이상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현재 기존 분양가보다 약 1억 원 정도 인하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옵션은 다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그만큼 가격을 엄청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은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리고 현재 여기는 생애 최초가 아니신 분들도 실입주금 300만 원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하시고 싶으신 분들 여기 꼭 봐주시고요. 외국인 분들도 조건 동일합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주방 모습 보실게요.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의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 4인 식탁을 세로로 이렇게 배치를 하셨는데 가로로 두시면 6인 식탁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나오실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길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옆쪽으로 냉장고, 양문형 대형 사이즈 냉장고 한 대 들어가실 수 있고요. 그 옆쪽으로 전자레인지 홈 파져 있고요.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가스레인지 3구짜리 들어가 있네요. 인덕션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인덕션으로 교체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 밑에 쪽으로 밥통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에서 가장 매력 있는 공간은 제 생각에는 이 옆쪽 공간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는데 사이즈가 정말 넓습니다.
팬트리장 기역자나 디귿자로 짜셔가지고 물건 보관하시기에도 참 좋으실 것 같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세탁기랑 건조기 들어가 있는데요. 우리는 냉장고가 두 대다 하시면 세탁기는 안방 옆쪽에 또 베란다가 있거든요. 그쪽에다 설치하시고 여기다가 뭐 김치냉장고 한 대 더 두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 공간이 너무 좋습니다. 넓게 잘 빠졌어요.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사이즈도 넓게 잘 빠졌고요. 남쪽에 창이 있기 때문에 안방도 채광 너무 좋습니다. 이 옆쪽으로 다용도실이고요. 여기 보시면 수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올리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방 쪽에는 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파우더룸 있고요. 그 옆쪽으로 붙박이장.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처럼 시스템 행거 짜가지고 자주 입는 옷 이쪽으로 보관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 부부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 진짜 넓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있고요. 이쪽으로 샤워 공간 이렇게 넓게 잘 빠져 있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양변기랑 세면대 들어가 있습니다. 욕실 자체에 웬만한 메인 욕실보다 훨씬 크게 잘 빠졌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는 호실마다 구조가 조금씩 다르고 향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현재 영상에서 나오는 여기 호실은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남향창이기 때문에 채광 좋고요. 이렇게 서재 공간이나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바로 옆쪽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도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 현재도 자녀방으로 꾸며놨는데 침대, 책상, 뭐 옷장 들어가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방은 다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바닥하고 다른 재질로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욕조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선반부터 대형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면적도 넓게 잘 빠졌습니다. 그 옆쪽으로 전실 모습이고요. 전실은 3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에 보시면 키크니 신발장 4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는 전신 거울 형태로 되어 있고 밑에 쪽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단차 시공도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 일괄소 등등 들어가 있고요. 이 등 하나는 복도 LED 등 껐다 켰다 하시는 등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등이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포베이 구조 남향 세대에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실입주금 300만 원만 있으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외국인분들도 조건 동일하고요. 생애 최초 아니신 분들도 가능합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